보기만 해도 나른해지는 이 몬스터. 바로 모케모케입니다. 귀차니즘 그 자체인 모케모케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 모케모케 레벨 일의 일반 몬스터. 레벨 일의 최악은 몬스터 중에서도 최약체라 할 수 있습니다. 능력치로만 봐서는 정말 쓰일 곳이 마땅히 보이지가 않죠. 능력치는 약하지만 저레벨 일반 몬스터라 서포트는 톡톡히 받습니다. 라고 자기 위로를 해도 쓰기 어려운 게 현실이긴 합니다. 모케모케 세 마리를 융합하면 킹 모케모케가 됩니다. Flavor text에서는 가끔 화가 나면 무섭다는 떡밥이 있습니다. 이것은 분노 모케모케 모드를 보고 하는 말이겠지요. 그렇다면 모케모케의 활약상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모케모케는 지엑스 이십삼 화에 등장하는 모테기 모케오란 단역이 사용했습니다. 애니에서도 능력치는 낮았지만 귀여운 만큼은 인정받는 느낌이네요. 물론 듀얼에선 주다이에게 모케모케를 빼앗기고 그대로 역전당합니다. 모케모케 덱으로 아무리 잘 굴려도 주인공 버프는 어쩔 수가 없네요. 그렇다면 오씨지에서의 활약상은 어떨까요? 사실 오씨지 환경상에서 모케모케가 활약했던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 주인공은 모케모케이니 활용법 정도는 설명해야겠죠? 예상해나 마이타리실 등 낭낭한 서포트로 손쉽게 전개가 가능하며 트라이 저주받은 하인존이나 어둠의 양산공장으로 후속도 마련할 수 있죠. 모케모케의 수록 일람입니다. 최초 수록은 일본판 팩인 파라오의 유산에 들어있었습니다. 물론 이때 당시에도 약소 몬스터 취급받기 일쑤였죠. 참고로 한글판 최초 수록은 천공의 성역이었습니다. 그러다 엑스퍼트 에디션 투, 국내에선 하이그레이드 팩 투에서 재록됩니다. 하이그레이드 팩 특성상 카드풀이 넓어서 여기서 입수하긴 어렵습니다. 일본에서는 기나긴 먼 훗날 이천이십이 토너먼트 팩에서 재록됩니다. 모케모케의 가격대입니다. 한글판은 가격에 의미가 없으니 주위에서 구한다면 그냥 주면 됩니다. 일본판은 장당 백 엔에서 이백 엔 정도로 왔다갔다 합니다. 모케모케의 관련 카드입니다. 앞서 등장했던 모케모케 세 마리의 융합체인 킹 모케모케. 참고로 킹 모케모케의 크기는 듀얼 아카데미아를 뒤덮을 정도로 큽니다. 패를 네 장이나 먹고 나오는 주제에 정작 상대 하급 몬스터보다 약하네요. 킹 모케모케의 분열 효과로 다시 전개해서 주다이를 압박했습니다. 지엑스 구십화에서 한 번 더 출연합니다. 옛날 카드인 주제에 필드에서 벗어났을 때라는 텍스트를 가졌습니다. 효과만 발동되면 융합소환으로 거덜난 아들을 복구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또 다른 모케모케의 서포트 카드인 분노 모케모케인데요. 분노 모케모케를 모케모케에게 적용하면 커엽게 화를 내는 걸 볼 수 있죠. 작중 주인공인 주다이조차도 분노 모케모케 때문에 꽤나 애를 먹었습니다. 천사족의 파괴를 트리거로 모케모케의 파워를 삼천까지 끌어올립니다. 꼭 전투가 아니더라도 천사족이 파괴된다면 강력한 attacker가 되죠. 그 다음은 낙오된 모케모케입니다. 이 카드는 모케모케가 나온 지 십팔 년 만에 발매된 지원 카드인데요. 하필 카드 공개일이 만우절이라 유저들도 긴가민가 했었다죠. 필드, 묘지에 있으면 모케모케로 취급하고 모케모케 카드를 서치합니다. 서치 효과의 경우 턴 제한도 없기 때문에 마음껏 활용할 수 있죠. 물론 가져올 수 있는 건 본체와 분노 모케모케 뿐이지만요. 여기서부터는 일러스트에서 간접적으로 관련을 가진 카드인데요. 약육일색의 일러스트에는 다섯 마리의 약소 몬스터가 뭉쳐 있습니다. 레벨 이 몬스터를 필드에 다섯 마리 띄워놓아야 하는 까다로운 효과인데요. 이미 효율 좋은 광역기 카드가 너무 많아서 쓸 이유가 전혀 없죠. 물론 실제 듀얼 중 이 콤보를 보여줬다면 기립박수 쳐줄 겁니다. 어둠의 양산공장. 양산공장 일러스트를 보면 모케모케가 대량 생산되는 걸 알 수 있지요. 묘지에서 일반 몬스터 두 장을 회수하는 심플한 효과를 가졌습니다. 참고로 이 카드 또한 러시 듀얼에서 리메이크 됐었다죠. 양산공장에서 이어진 어둠의 증산공장. 일러스트를 자세히 보면 모케모케에게 분노 게이지를 주입 중입니다. 패나 필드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새로운 패와 교환해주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함정카드 인해 전술입니다. 일러스트를 보면 모케모케가 대량으로 깔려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투로 파괴된 수만큼 덱에서 몬스터를 부르는 니값 제대로 한 효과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전투에 의해서만 발동할 수 있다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이 차원의 함정 속으로. 사이버 혁명에서 등장한 새로운 함정 속으로 시리즈인데요. 일러스트를 잘 보면 함정에 빠진 놈에게 인사하는 모케모케가 보입니다. 상대가 몬스터를 세트했을 때 자신 몬스터와 동기어진 시킬 수 있는데요. 재해까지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리스크에 비해 리턴이 좋지 않죠. 절망의 함정 속으로. 더 다크 일루전에 수록된 새로운 함정 속으로 시리즈이죠. 이 차원의 함정 속으로와 구도가 비슷합니다. 몬스터의 소환 시 영원히 뒷면 수비 표시로 만드는 효과를 가졌죠. 이름도 특이한 동성동명 동맹. 이 카드 또한 일러스트에서 모케모케가 깨알같이 등장하죠. 일반 몬스터의 전개를 서포트하는 카드이며 모케모케도 호환됩니다. 이왕이면 마법 카드였으면 정말 좋았을 카드라 역시 너무 아쉽습니다.
앞에 카드와 이어지는 동성동명 동맹조약 제너레이션 포스에 수록되었는데요. 계약 성사가 끝난 방해꾼 옐로와 달리 모케모케들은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조건부로 상대 필드의 마음을 한 장 부수거나 전부 파괴하는 효과인데요. 동명의 카드가 세 장 있는 경우엔 상대 턴에 해피의 깃털을 쓰는 격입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어렵게 발동시킬 정도로 가성비가 좋지 않습니다. 일색즉발 소울퓨전에 수록된 카드인데요. 아까 나왔던 약육일색에서 이어지는 일러스트입니다. 상대 필드의 몬스터 수만큼 패에서 하급 몬스터를 부를 수 있죠. 개축일색 라이징 램페이지에 수록된 카드인데요. 방금 나왔던 일색즉발에 이어서 나온 장면 같네요. 약소 몬스터들을 분쇄하는 효과로 일러스트 값을 하는 카드입니다. 서프라이즈 체인 디멘션 포스에서 등장한 새로운 모케모케 관련 일러스트 카드인데요. 일러스트에서는 공장 제조를 끝마친 모케모케가 튀어나오는 게 보입니다. 쌓인 체인의 수에 따라 나뉘는 상당히 복잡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인 이 이상일 경우 그 수만큼 deck top에서 넘겨 순서를 정할 수 있습니다. 체인 삼 이상일 경우 deck top에서 카드를 한 장 묘지로 보내는 효과, 체인 사 이상이면 한 장 드로우하는 효과입니다. 이런 성능을 보고 있자면 유저들 복창이 터질 지경이죠. 어디까지나 일러스트의 여흥으로만 놔둡시다. 역시나 유명 몬스터답게 러쉬 듀얼에서도 리메이크됩니다. 기존 리메이크처럼 일러스트 구도를 그대로 따라가지 않은 게 특징이죠. 여담으로 마스터 듀얼에서는 듀얼메이트 중 하나로 등장하는데요. 클릭하면 분노 모케모케 상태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케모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솔직히 커여운 게 다 했습니다. 카드위키 모케모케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